봅시다. 1번 문제부터 보게 되면 1번에 1번은 여러분들이 타원의 초점의 좌표, 초점의 좌표, 중심좌표, 각기거리, 길이를 구하고 그래프까지 그리시오 라고 되는데, 그래프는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그려보시고요. 우리가 문제 풀어가는 방법을 봅시다. 4x제곱에 16y의 제곱에 마이너스 16x에 마이너스 96y에 더하기 96은 0이에요. 얘가 여러분들 딱 보는 순간에 얘가 타원이다 라고 느낌이 옵니까? 어떻게 느낌이 오지? 제곱에 대한 계수를 봤더니 두 개가 길이는 크긴 다르지만 부호가 같으니까 타원이라고. 그러면 이 상태에서 초점의 좌표, 꼭지점의 좌표, 중심좌표 못 찾잖아. 그러니까 표준형으로 바꿔야 되죠. 그러니까 x제곱에 대한 계수를 보게 되면 x제곱에 여러분들이 봅시다. 이거 마이너스 4로 묶여질, 바로 묶여질 보자. X제곱에 마이너스 4x에 플러스 4가 됩니다. 그 다음에 더하기 16에 여러분들 계산하게 되면 y제곱에 요거는 6 빠지니까 6 빠지니까 마이너스 6y잖아. 그게 플러스 9입니다. 까지 돼야 돼. 그래 놓고 여러분들이 요거에서 마이너스 16이 나오잖아. 그게 마이너스 16. 여기서는 마이너스 144가 빠져야 돼요. 여기서의 더하기 96은 0이 되니까 그럼 정리를 하게 되면 4의 x-2의 뭐야? 제곱에 더하기 16의 y-3의 제곱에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를 빼면 80이니까 80을 여기서 빼게 되면 64, 넘어가면 64 이렇게 되겠지, 그지? 이 상태로는 여러분들이 꼭지점의 좌표, 초점의 좌표 다 못 찾잖아. 여기를 항상 반드시 뭘로 만들어야지? 1로 만들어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16분의 64로 나눠주니까 x-2의 제곱에 더하기 뭐가 되냐? 4분의 y-3의 제곱은 1입니다. 라고 하는 형태로 표시가 돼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생각을 해야 돼. 16분의 x제곱이라고 하는 놈 더하기 4분의 y제곱이라고 하는 놈이 1이다 라고 얘기할 때 여러분들이 초점의 좌표 어떻게 찾아? 라고 얘기하면 c제곱이라고 얘기하는 놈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니까 c제곱은 12예요. 그러니까 c값은 얼마 나온다? 초점의 좌표는 플러스 마이너스 2루트 3, 뭐가 나오는 거야? 0 나와. 왜 x좌표입니까? 얘가 더 크니까. 그지? 꼭지점의 좌표는 어떻게 찾아요? 라고 얘기할 때 여러분들이 그냥 문제 풀면 되겠죠. 바로 켜놓고 C는 초점이라고 얘기하는 건 이렇게 씁니다. 그러면 꼭지점의 좌표는 어떻게, 중심좌표는 C라고 쓰지. 중심좌표 C라고 얘기하는 건 어차피 얘는 0,0이 될 거야. 꼭지점의 좌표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 a제곱이 4니까 n은 얼마야? 플러스 마이너스 4잖아. 그지? 그러니까 꼭지점의 좌표는 플러스 마이너스 4,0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b제곱이니까 여러분 플러스 0, 얼마지? 0, 플러스 마이너스 2입니다. 그 다음에 장축은 어떻게 돼? a제곱이 4니까 2a는 얼마? 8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고, 여기 2b, 단축은 얼마? 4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야. 그러면 이 상태를 여러분들이 평행이동시키는 거잖아. x축으로 얼만큼? 2만큼, y축으로 얼만큼? 3만큼 평행이동시키는 거지. 그지? 그래서 초점의 좌표는 플러스일 때는 2 플러스 2루트 3, 초점의 좌표는 2 플러스 2루트 3, 컴마 y는 무조건 3이네. 그지? 그 다음에 2 마이너스 2루트 3, 컴마 얼마? 3이 되는 거고, 중심 좌표는 여러분들이 이동하게 되면 그냥 2,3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꼭지점의 좌표는 플러스일 때는 얼마지? 6, 그죠? 6,3, 그 다음에 마이너스일 때는 얼마지? 마이너스 2,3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0, 마이너스 1일 때는 어차피 여기는 2, 플러스 2일 때는 5가 될 것이고, 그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때는 마이너스 2하고 3이니까 얼마? 1입니다. 라고 하는 형태로 표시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장축과 단축은 변해 안 변해? 안 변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표준형의 가장 기본적인 형태를 평행이동해서 하나씩 찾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2번도 여러분들이 한 번씩 풀어보실 수 있겠어요. 2번은 b제곱이 큰 상태니까 여러분 초점의 좌표만 주의하시면 될 거예요. 알겠죠? 그 다음에 2번 문제를 보게 되면 초점이 f가 6,2, 그 다음에 f'이 0,2라고 되어 있습니다. 장축의 길이가, 여러분들 장축의 길이가 라고 되어 있는데, 장축의 길이가 선생님 2A예요, 2B예요 라고 고민할 수 있잖아요. 그지? 근데 잘 봐봐. 선생님 이제 좌표 평면에다 그림을 한번 그려보려고, 점만 찍어보려고. 6,2래, 여기가 6이래, 얘가 2래, 여기 있는 거야. 그죠? 그 다음에 요거 0,2래. 아, 0,2 맞나? 0,2. 그지? 0,2잖아. 여기잖아, 여기. 맞아? 얘가 F고 얘가 F'이잖아. 장축 뭘 것 같아? X축이다라는 개념이 들어가는 거죠. 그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건 장축의 길이가 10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는 2A가 10이구나 라고 하는 모습을 찾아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죠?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타원의 방정식을 구하셨으니까 A제곱에 이거 평행이동했는데 어떻게 해요? 라고 얘기할 때 초점의 중심이, 초점의 가운데 있는 점이 타원의 중심이 되잖아. 그지? 얘가 여기가 6,2고 여기 0,2라 했으니까 이 점의 좌표는 얼마가 되겠어? 이 점의 좌표는 3,2가 되잖아. 그지? 그러면 x축으로 얼만큼? 3만큼, y축으로 얼만큼? 2만큼 평행이동하겠다. 그래서 x-3의 제곱에 더하기 b제곱분의 y-2의 제곱은 얼마 나온다? 1 나온다라고 바로 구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a라고 얘기, 2a가 10이라 했으니까 a는 얼마? 25가 되겠지. 쫙 빼면서 이거 얼마? 25라고 얘기하면 되겠지. 그지? 그럼 선생님, b제곱 어떻게 구합니까? 라고 얘기할 때 초점의 좌표가 얘들아 잘 봐봐.
요만큼이 요 원점으로 요로 내려가게 되면 요 놈이 3으로 갈 거 아니야, 그지? 그러니까 C제곱은 이라고 얘기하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되는데 A라고 얘기하는 것이 5라는 걸 알고 있으면 25고 얘는 B제곱이 될 것이고, 선생님 C는 어떻게 구해요? 자, 요 초점이 요 2,2라는 놈이 3, 그러니까 X축으로 마이너스 3, Y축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하면 3,0 되잖아. 아, 이거 되네. 그래서 C 값이 3이라는 걸 예상할 수 있다라는 거야. 그래서 B제곱은 얼마 나오더라? 계산하면 16 나오더라. 이렇게 딱 지워놓고 16이라고 적기만 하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문제 풀 수도 있고 타원의 정의에 의해서 여러분들이 직접 문제를 푸셔도 됩니다. 아시겠죠? 세 번째 문제 이쪽에 봅시다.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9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X축으로는 이거 이제 변환에 대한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X라는 새로운 점이 있는데 걔는 변화가 안 됐어요. 근데 Y축 방향으로 3분의 4배, 3분의 4배니까 3분의 4 뭐가 되는 거야? Y가 되는 거죠. 그지? 그런데 우리는 요놈의 관계식을 찾고 싶은 거예요. 확대했다 그랬으니까. 그러면 XY라고 얘기하는 건 요 도형 위에서이지만 X', Y'에 대한 관계식을 찾기 위해서 X는 X'이라는 거 알고 있고 Y는 얼마지? Y는 이라고 얘기하면 4분의 3 Y'이라는 걸 알고 있잖아. XY에 대한 걸 여기다 대입할 수 있다면 X', Y'에 대한 관계식을 찾을 수가 있으니까 X'의 제곱 더하기 16분의 9의 Y'의 제곱이잖아. 걔는 9가 나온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대입을 해놓고 여러분들 어떻게 하지? 이게 무슨 방정식입니까? 라고 얘기할 때 프라임이라고 얘기하는 건 변화시키기 위한 거지, 그지? 다르다라는 걸 알려주기 위한 거니까 양변을 9로 나눕니다. 9로 나누게 되면 9분의 x제곱 더하기 16분의 y제곱은 얼마 나온다? 1 나온다 라고 얘기하는 타원의 방정식이 나온다. 그러니까 x축이나 y축으로 확대를 하게 되면 동시에 같은 배수로 확대하게 되면 원이지만, 그죠? X는 그대로 두거나 x를 뭐 2배 했을 때 y는 뭐 2분의 1배로 축소했다라는 개념으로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타원이 나온다라고 하는 것을 바로 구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 다음에 그래서 세 번째 문제는 자취에 대한 개념과 변환에 대한 개념이 같이 들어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마찬가지로 4번도 똑같은 문제 같아요. 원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16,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16 위의 점 P. 아, 모르니까 a, b라고 둡시다. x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h라고 얘기할 때 그림을 좀 그려봐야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이렇게 표시가 되는데 이 자리가 4예요. 이 자리가 4고 여기 마이너스 4고 여기 4야. 마이너스 4. 그런데 위의 점 AB에서 P점이 있는데 P점에서 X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이걸 H라고 둔 거야. H. 수선의 발을 H. 그런데 선분 PH의 중점, 요 중점, 요거를 Q라고 둘게요. 중점에 대한 자취의 방정식을 찾으시오라고 되어 있는 거야. 그럼 XY에 대한 관계식을 구하라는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얘도 움직이고 있고 얘도 움직이고 있지만 우리는 XY에 대한 관계식이니까 얘를 우리가 대입을 하는 거지. 맞아요? 그러니까 식을 대입하게 되면 첫 번째 a제곱 더하기 b제곱 뭐가 나와? 16이라는 관계식이 하나 나옵니다. 근데 우리가 관심 두고 있는 건 Q점이잖아. 그지? Q점. Q점을 여러분들이 표현할 수가 있어요. Q점 x, y라고 얘기하는 건 분명히 중점이라고 그랬잖아. PH. 근데 H점이 뭐가 되지? X잖아, X. X니까 Q점에 대한 모습은 중점에 대한 모습을 통해서 2분의 X 더하기 X겠죠? A 더하기 A가 되겠죠? A. 이게 H. 요걸 A, B라고 했으니까 2분의 A 더하기 뭐야? A가 될 거고, 두 번째 2분의 얘는 뭐가 되지 그냥? B가 되겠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요 관계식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Q점에 대한 모습이 A, 2분의 B라고 얘기하는 걸 알아요. 하지만 우리 XY에 대한 관계식을 찾고 싶어요 라고 얘기해서 X는 A예요. Y는 뭐지? 2분의 B입니다. 하지만 A, B는 여기 위의 점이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X, Y는 위의 점이 아니잖아요. 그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그냥 A는 X 자리만 바꾸는 거야. B는 뭐지? BY입니다. 라고 얘기해놓고 이 두 개를 요 관계식에다 집어넣는 거야. 집어넣고 나면 뭐 나와? X제곱 더하기 4y제곱은 얼마? 16입니다. 양변을 16으로 나눠주게 되면 16분의 x제곱 더하기 4분의 y제곱은 얼마 나온다? 1 나온다. 그래서 타원이 나오겠네요. 그림상으로 그려보면 이런 형태의 모양이 나올 것 같아요. 이런 모양. 이런 모양. 이렇게 이런 타원의 모양이 실현이 될 것이다 라고 예상하실 수도 있습니다. 평행이동에 대한 부분도 그렇게 많이 어렵지 않죠. 그죠? 여러분들이 기본적인 표준형과 일반형을 바꾸는 형태, 서로 전환시킬 수 있는 형태만 정확하게 기억하신다면 어렵지 않게 문제를 접근하실 수 있을 겁니다.